네, 안녕하세요. 유튜버 마쿠입니다. 이번에는 Ore Whacker, Ore Whacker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.
야, 나 설명해줘야지.
노을이랑, 노을이랑 그리고 은행인 듯 은행 아닌 시로형입니다.
<laughs> 헤헷. 헷.
<laughs> 일단은 밀키는 잠시 어디 가셔? 어디 갔고요. 그리고 저희 세 명끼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Ore Whacker는 이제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데, 아, 예. 여기 이제, 이제 ore 여기에 있는 것을 푸셔야 됩니다. 코일은 일 퍼센트, 일 포인트, 아, 철은 이 포인트, 골드는 사 포인트, 라피스라줄리는 팔 포인트고요. 다이아몬드 십이 포인트, 그리고 에메랄드는 십육 포인트입니다. 근데 redstone은 건드시면 안 되는 게, 건드시면은 영 포인트로 만, 영 포인트로 만들어요. 그러니까 redstone은 건드지 마시고 나머지는 다 캐주셔야지 이길 수 높은 점수가, 높은 점수가 이 게임을 이깁니다. 예, 그렇고요. 게임 모드 잠시 풀고요. 잠시 이거 캐볼게요. 뿅. 그리고 만드신 분들은 제이 마인크래프트천이라고 이분이 제일 그 미니맵을 많이 만드셨고요. 씨디에프디 맨인, 맨님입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은 일 점 영 점 팔 점 영 점 팔 그리고 이제 영 점 팔 점 칠로 구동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재밌어요, 이 게임. 친구들이랑 하면은 진짜 재밌어요. 제가 친구들이랑 옛날에 한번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, 아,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.
깍.
일단 시작을 한번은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. 앉아서 여기 뒤에 있는 거 당겨주시고요. 뒤에 앉아, 거기 앉아.
오, 기모짜다.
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다 들으셨죠? 네. 이거 타셔야 돼요. 아, 잠깐만, 렉, 역시 렉, 렉이 먹는데 지금 잠시 렉 풀리고 탈게요. 자, 잠시만.
야, 야, 출발해!
어?
출발해.
잠시만, 나 렉 먹어. 네, 렉이 풀렸고요. 출발 먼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리셋이 되고요. 자, 옆에 포인트 뜨고요. 잠깐만, 이거 클릭하고 있어야 돼. 이렇게. 이렇게 못해. 잠깐만, 또 redstone 했어. <laughs> 아, 설마 마사카? 이렇게 빨리 캐시다 보면은 이렇게 일단 처음에는 금방 자는
아, 이렇게 하는 거.
와, redstone 깰 뻔.
게임이고요. 아, 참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또 캤어, 씨. <laughs> 나 손가락 장인가봐.
야, 내가 어느 거지? 내가 맨 위에 있는 건가?
형 일 등, 형 일 등, 형 일 등. 아, 좀 느리게 가주면 안 될까요?
안 돼!
안 돼!
아!
나 일 등? 일 등 각인가요? 천천히 되면 이제 끝난다는 소리입니다. 애들 말이 없어, 말을 해.
아, 안 돼.
내 집중. 빡김, 빡김.
네, 마지막에 다다라고 있고요. 아직, 아직인가? 아, 아, 안 돼! 금, 금, 금은 맛있죠?
야, 이게 누구 아이디라고?
어, 은행이 커.
땡?
어, 은행.
아, 나 일 등이었는데 redstone 캐가지고 꼴.
아, 나, 나 노을이한테 잡힐 순 없다. 노을이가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 야, 노을아.
왜?
뭐냐? 뭐다냐?
클릭의 힘이다.
지랄?
아, 끝났다.
안 끝났어. 안 끝났나요?
헐, 지랄이래.
자, 저는 이제, 네, 저 끝났습니다.
난 언제 끝나니?
너 늦게 시작했잖아.
그렇군.
기다립시다. 어, 노을이 일 등이고요.
예.
<laughs> 저 이 등이고요.
아, 나 일 등이었는데 redstone 깼어.
아, 형 일 등이었는데. 아, 아깝다.
원몰.
아, 오케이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, 빨리 시작해도 상관없어요. 어, 렉, 아, 네. 잠시만, 나 렉 먹어. 먼저 시작하려도 상관없습니다. 어, 어, 아, 렉 막아.
때리고 싶은 목소리였어.
맞지? 인정합니다.
분노를, 분노를 일으킨다.
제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저 원래 이런 방송입니다. 왜 그러세요?
그런 방송이라고?
예, 원래 이런 애입니다, 형님.
학교에서도 그런, 그런.
듣는 사람 입장은 생각 안 해봤어?
네. <laughs> 그런 거 상관 안 해봤는데요. 이게 이렇게, 이렇게 해보는 거야, 이렇게. 오. 근데 이렇게 하면 더 안 캐져, 이런 젠장. <laughs> 어, 나 일 등. 아싸, 노을이 밟았다.
안 돼!
아, 우리 밟았다. 아싸. 노을이 꼴등이고요.
안 돼.
노을이, 아, 우리 노을이 어떡하나.
숨어져 있는 거 캤어.
아, 잠깐만, 나 깼어.
오, 이번 일 등은 내가 가져가도록 하지.
아, 근데 저 형의 일 등은 막아야 된다. 저 형의 독주는 막아야 돼. 지금 천천히 가고 있죠, 저.
난 눈썰미가 좀 있거든.
어, 잠깐만, 다이아 안 깼어. 아, 다이아는, 다이아는, 안 돼! 에메랄드 두 개 못 깼어. 나 꼴등인가? 나 꼴등 각인가요?
으!
저 꼴등 각인가요? 아, 잠깐만, 저 꼴등이에요. 아.
미안하지만 난 눈썰미가 꽤 있다고.
아.
아까 같은 경우 실수해서 친 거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허락되지 않는다고.
<laughs> 아, 잠깐만, 이상해.
저 형 참.
<laughs> 왜?
아,
오백 점입니다. <laughs>
와, 부럽다.
와. 다스가, 저거, 꼴등입니다.
그래도 꼴찌는 아니야.
와, 마코랑 거의 네 배 차이네.
와, 세 배입니다, 형님. 형님, 세, 세 배입니다. 거진 세 배, 세, 어.
세 배야? 따지지 마.
네.
따지지 말래.
뭐 뭘?
One more? Do you want some coal?
콜.
근데 처음에 렉 먹으니 잠시만요. 네, 풀렸다 할게요. 풀렸나? 풀렸다. 자, 처음에 거 이렇게 저 이번 일 등 해볼게요. 벌칙 걸고 해볼래?
아, 벌써 출발했단 말이야.
아, 좀 이따 벌칙 걸고 해보자. 형 나중에 벌칙 걸고?
벌칙?
어.
어떤 벌칙?
아무거나.
지금, 지금, 지금 거?
나중에, 나중에.
안 돼!
이 판하고 다음 판으로 하지, 그러면.
콜? 일단은 연습, 연습, 연습. 연습을 좀 오래 한다 생각하지만.
연습을 좀 많이 하는 거지.
왜 그런 거 있잖아.
어.
수련회 같은 데 갔는데 여자애들이 지면은 연습이고 남자애들이 가면 지면은 실전인 거. 뭐 그런 거지.
와, 미친.
어! 아, redstone 깼어. 괜찮아. 이거 연습이니까 막 해도 돼.
아. 여자애들이 계속 이어, 계속 연습해. <laughs> 밤새도록. 계속 져. 아, 근데 왜 우리는 남녀공학이 아닐까? 공학인데 공학.
남, 남고냐?
공학인데 공학 아니야.
아, 남, 남중이야?
남, 아니야. 여자, 여자는 볼 수 있어. 옆에, 옆에, 옆에 있거든.
아, 근데 반에 따로 있다고요?
예, 반이 따로예요. 왜일까요?
나, 나 이번에 점수 최저 기록한다.
뭘? <laughs> 뭘?
아, 이거,
아, 우리 눈썹이 좋다며요. 왜 그러세요, 우쌤?
나 지금 막 치고 있어.
어?
그냥 가는 대로 그냥 휘두르고 있어.
아, 잠깐만, 꼴등!
나, 나 지금 가는 대로 휘두르고 있어.
아, 형님, 잠깐, 형님보다 꼴등 할 수는 없다. 마키드는 형님보다.
와, 진짜 막 휘두르고 있는데 지면은 진짜 답 없다.
저 답 없는가 봐요.
와.
저 노답인 듯? 아.
와,
벌칙 뭐 할래요, 근데? 벌칙.
응?
일단 벌칙 정하고 가자.
그러게.
벌칙 뭐 할래? 노래는 너무 많이 했어. 또 노래할 수는 없습니다. 뭐 할래, 또? 의견 들어봅시다.
뭐,
할 거 없으면 노래 갑니다. <laughs>
어, 걸릴 가능성이 있으면 노래는 되지.
노래 같은 경우는 엠알 틀어주냐?
엠알 틀어줄까? 아, 근데 엠알 틀면 형이랑 나랑 끊겨가지고 그럴걸? 형이 틀어야 돼, 그거.
아, 싫어.
뭐 할래?
음,
가서 생각해볼까?
아니요, 아니, 일단 생각을 하고 가야지.
일단 생각하고 가야지.
갑자기 불시에 출발되면 어떡하려고 그래.
그니까. 어, 뭐 하지? 벌칙? 벌칙 추천 받을까?
어,
나중에? 근데 시청자도 별로 없어가지고 벌칙 추천은 안 해줄 것 같아.
<laughs>
그리고 표정이 시무룩하지.
응.
뭐 할까?
어... 뭐 할까?
그러니까.
코딱지 묶기?
어? 그건 보이지가 않잖아.
<laughs>
보이지도 않는데.
안 돼! 음,
뭐 할래?
어,
뭐 하지?
얼공?
응?
얼공? <laughs>
그건 싫어.
드시고 뭐 하지? 형 뭐 할까?
응?
뭐 할까?
어,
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하나?
형도 같이 의견을 제시해야 합니다.
어, 그래?
어.
난 얘네가 원하는 대로.
그냥 노래할까?
그래, 노래하자.
그래, 노래하자. 할 게 없다. 시작하겠습니다. 벌칙 노래고요.
이,
자, 렉 풀리고 할게요, 저는. 먼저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.
잠깐만.
렉이, 네, 시로형 시작했고요.
시작.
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자, 노을이 처음부터 망했고요.
안 돼. 아니야, 처음은 괜찮아.
아, 잠깐만, 노을이보다 설마 꼴등은 아니겠죠? 노을이보다 포인트가 별로 없는 건 아니겠지?
그럴 수 있지. 차라리 처음에 제거되는 게 나아.
근데 좀, 있, 좀 있잖아?
나중에 가가지고 redstone 치면은 그건 진짜 망하는 거고.
개망. 노래 각입니다, 그럼.
음.
다 도착했는데 레드, 응?
왜?
노래 부르기 싫어.
다 도착했는데 redstone, 응. Redstone 스폰 잘 안 돼요, 근데 요즘. Redstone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은근히 많.
아, 뭐야. 야, 나 노란 거 하나 쳤거든?
어.
Redstone 터짐.
<laughs> 같이 터짐.
와, 진짜 장난 아닌데?
형 각인가요?
어, 뭐요?
각인가요, 설마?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redstone 칠 수도 있어, 사람들이.
어,
저랑, 아니, 노을이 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럴, 그럴, 그럴 것 같진 않아요.
어, 빠꾸. 아, 공부가 아니지.
일 등이 노래 정하기 콜?
콜?
노래를 정해주면 못 부르지. 모르는 노래가 있는데.
그렇구나. 그렇구나.
아, 왜?
아, 형 또 쳤나요? <laughs>
아니, 진짜 위에 있는 거 치는데 계속 redstone이 우선이야?
어?
아니, redstone은 안 쳤거든?
어.
근데 redstone이 터져.
형.
Redstone이 우선적으로 터지나 봐, 그냥.
형.
응?
아이언, 여기에 효율 오 알려져 있어.
어?
효율이 존나 좋다 소리입니다. 한 번 건드면 다 터진다 소리야, 그냥.
아, 아, 끝났습니다.
와, 큰일 났다.
저도. 마지막에 redstone 있을 것 같아요. 없죠? 설마 마지막에 redstone 있을 리가
아니, 형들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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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하나 쳐주면은 이제 기모치.
있네요.
깔깔깔.
깔깔깔 끝났습니다. <laughs> 노래입니다.
싫어.
노래!
<laughs>
형 노래! 나중에 찍어서, 나중에 찍어서, 나중에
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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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하면.
힘 빼라, 힘.
한 번만 더 해요. 아니, 세 판, 세 판. 남자는 세 판, 삼 세 판. 콜?
오, 콜 나왔어? 개인.
남자는 삼 세 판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저가 한 명이 꼴등 카운트 할게요. 꼴등으로. 형 첫 번째 꼴등 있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
여기서 난 한 번 더 하면 끝나는 거지.
어, 한 번 꼴등 더 하면 끝나는 거야. 저 꼴등 안 할 거예요.
아,
노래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시청자들이 싫어해요.
아, 부르지 말래?
아,
아니, 부를 거야.
아니, 그니까 부르지 말래?
아니, 아니.
애들이?
그런 소리는 안 나오는데 그냥 밀킹이가 부르지 말래. <laughs>
밀킹도 시청자였어. 아!
아, 발, 아, 형 한 개 갔죠. 아. 형 한 개, 형 아직 괜찮아.
뭐야, 여기.
아직 괜찮아. 내가 못 캐거든. <laughs>
이, 이 찬스를 죽 쓰는 건가?
찬스란 건 없습니다, 형님. 그럼 한번 redstone 한번 다 같이 칠까요, 나중에? 형 세 번, 세 번, 세 번, 세 번. 형 세, 세 번 하면은, 세 번 걸리면, 세 번, 세 번 걸리면.
세 번 걸리면.
아, 지금 이거 하고 그리고 하나 더 남은 거야?
아, 한 개 더 나온 거야. 형은 한 번 더 봐. 우린 아직 세 번이나 더 나왔어.
으.
노움이랑 나랑 포인트 차 나온 거 봐봐.
오, redstone 칠 뻔했어.
아, 치지, 씨. 자, 노리가 아직 칠, 안 칠 거란 예상을 할 수 없습니다. 노리도 칠 수가 있어요. 노리가 만약 롤초를 실수를 한다면 칠 수가 있어요.
와, 순간 친 줄 알았어.
만약 일을, 일을 Q, 일을 쳐야 되는데 Q를 쓰는 순간, 그런 순간이 있을 경우.
앞비전!
근데 노리 안 칠 것 같아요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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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
아, 노리 칠 각이었나요? 저 마지막이고요.
오,
마지막이요. 저 일 등입니다.
망했어요.
망했어요.
아, 다행이다.
네, 노리 이 등, 저 일 등이고요. 근데 한 명 뒤지는 소리가 나거든. 형 아직 안 왔어?
형 여기 있어.
형 왜 그래? 형 아직 기회가 있어.
안 돼.
형 아직 기회가 있어. <laughs> 아, 형.
왜
<laughs>
<laughs>
그래?
형 한 번 남았고요. 이제 형 한 번만 더 걸리면은 노래입니다.
아, 싫어.
<laughs> 자, 시작하도록 하겠고요. 한번 자리 바꿔볼래? 자리 바꿔보자. 자리 바꿔보자. 자리.
난 이쪽으로 가겠어.
뭐야? 자, 시작할게요. 어, 뭐야? 어, 나 티피 안 됐. 나 티피 안 됐는데?
응?
됐는데?
나 안 됐는데?
됐는데?
나 안 됐어.
안 됐어.
그럼 너 꼴찌지.
난 안 됐어. 어?
찌네.
이야. <laughs>
What the fuck?
마크 꼴찌네.
아, 렉 걸렸어.
어, 뭐야? 어? 뭐야? 응?
왜 다시 한번 누르니?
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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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야?
너 티피 됨?
아니, 나 티피 안 됐어? 다, 다시 할까요?
아니, 넌 꼴찌야.
아니야, 됐어, 나 티피.
직접 내려가면서 캐고 있어.
뭐 일단은 다시 할, 다시 하겠습니다. 저 일단은 한번 걸렸다 할게요, 그럼. <laughs> 저 일단 한번 걸렸다 할게요.
K.
게이드.
이득이다.
저 실수니까 지금 저 한번 걸렸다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꼴찌 할 일은 없겠죠? 근데 꼴찌일 것 같아요, 제발. 안 돼, 꼴찌 할 수는 없어. 자, 늦게 시작해가지고 꼴찌 할 수도 없고 하겠습니다. 자, 안 돼. 안 돼. 자, 빨리 캐. 아, 별로 없어, 여기.
아!
자, 형 한번 쳤고요. 그 꼴찌 각인가요?
설마요?
설마.
가나요?
가나요? 저는 포인트 차 별로 안 나오거든요, 근데. 꼴찌 할 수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꼴찌 안 할 거예요.
나 또 쳤네.
아.
노, 노우리는 묵언수행 중임?
노라.
하하하하. 예.
노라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꼴찌 각인가요?
꼴찌 각인데?
아, 형님 혹시 꼴찌 각인가요? 형 또 걸리면 안 돼!
아까 나왔어!
노, 노라 한번, 어, 뭐야. 야, 어.
왜? 한번 쳐줘?
한번 쳐주자.
같이 치자.
아니야, 나 근데 내일이 부러져가지고 칠 일은 없을 것 같아. <laughs> 같이 칠래?
같이 칠까?
아, 치지 말자, 그냥.
그래.
뭐?
노라 한번 쳐, 그냥. 노을이야, 너 한번 걸려, 노을아. <laughs> 너 어차피 세 번 남았잖아, 카운트.
아,
재밌게 합시다, 노을씨.
안 돼.
재미없어요. 노을씨 많이 남았잖아요.
아, 쳤잖아.
아, 노래 한번 쳤습니다. 노래 한번 쳤습니다.
심지어 여기서 흘러나오는 브금이
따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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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.
저러고도 나보다 높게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설마.
나 지금 백오십칠이야. 세상에.
마사카!
세.
마사카!
뭐야, 형.
아, 형은 역시 노래를 부를 각이었습니다. 아, 노래 너무 잘해.
제 저래도 일 등이야.
아,
세 번이나 기회를 줬는데도 꼴등이 아무도 안 걸렸습니다.
아, 형,
형.
노래 불러.
<laughs>
<laughs>
괜찮아, 형. 한 번 부르면 다 나아져.
괜찮아.
막판 해볼래요, 막판.
아니, 잠만. 뭘 불러야 되는데.
<laughs> 일단은 이제 형이 노래 부르는 거 저한테 보내주면 이제 하겠고요. <laughs>
어? 아, 그러니까 너한테 따로 보내달라고?
어, 형 영상 형이 알아서 녹음해서 보내줘.
싫어.
아니, 보내, 형 보내야 됨. 안 그러면 가- 여기에서 시킬 거임 지금 당장.
아니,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<laughs> 그래? 노래 뭐 부를 거야?
글쎄.
<laughs> 일단 한 게임 더 하고 나중에 일단은 여기 일단은 일단은 이것도 재밌어요. 이제 벌칙 걸면서 하는 게 재밌는데. <laughs>
아니, <laughs> 아니, 뭘 부르라고 나보고.
형 아는 노래 아무거나.
아, 아무거나?
어.
나는요, 오빠가 <laughs> 좋아.
완곡 하셔야 됩니다. 일 절 일 절만 불러줍시다. 일 절 어차피 일 절만 부릅시다.
일 절 일 절.
일 절을 모르면 어떡함?
아, 가사 보면 돼요.
내가 보내줄게. 그럼 다 부른다, 나 형.
아, 맞아.
<laughs>
잠깐만. 어, 기다려봐.
일 절만 부릅시다.
금요일에 만나요가 있을걸?
아, 배고파. 일단 영상 한번 끊을게요.